럭키 윤이나는 새로 나온 고급 샴푸와 린스입니다. 샴푸로 감고 린스로 헹구고 그래야 윤이 나지요. 윤이나 샴푸, 윤이나 린스.
라라라라라. <laughs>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? 품위 있는 디자인하며 내부 청소까지 자동으로? 전 정말 롯데 프린스 가스오븐렌지에 반했어요.
여보, 당신 요리 솜씨 기대할게.
네.
엄마, 난 피자.
네. 주문만 하세요. 척척 데려갈게요. 좋은 살림 장만한 이 기분 주부들은 이해하시죠?
롯데 프린스 가스오븐 렌지.
그래?
어머, 얘 참 부드럽다.
어디? 음, 정말 부드러운데?
아직 모르니? 화장실용 고급 화장지 크리넥스 바스룸 티슈야.
어머머머, 이게 화장실용 화장지야?
어머나.
화장실용이니까 더 부드러워야 된다고. 한번 써봐. 부드러운 것만 찾을걸?
아유, 우리 남편도 이렇게 부드러웠으면.
예.
화장실용 고급 화장지 크리넥스 바스룸 티슈.
부드러운 게 좋은 거예요.